산업혁명 이후 늘 동거동락해왔던 인류와 산업. 산업은 한국의 경제 발전과 더불어 한국을 수출 강국으로 나아가게 만든 주역이기도 하죠. 대한민국 산업 발전을 함께해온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유한회사 한성산기죠. 한성산기는 남다른 열정과 신뢰를 바탕으로 산업용 펌프 분야의 모범 기업으로 성장해 왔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산업 현장의 중심에 서서 늘 밝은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가지 않은 길은 있지만 갈 수 없는 길은 없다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생각이 혁신을 만들고 도전은 새로운 길을 만든다는 것을. 수많은 열정이 모여 수많은 진심이 모여 더 편리하고 더 행복한 당신의 내일을 개척해 나갑니다.
한성산기는 천구백구십팔 년 창사 이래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우수한 인재, 탁월한 경영혁신을 바탕으로 펌프, 모타, 수처리 기계와 플랜트, 정밀기계 분야에서 뛰어난 성장을 거듭해 왔습니다. 고객의 입장에서 보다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일 등급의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성산기의 기술에 대한 끝없는 도전과 열정은 대한민국 펌프 분야를 이끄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년의 관록과 내공은 끊임없는 기술 혁신에 부합하여 새로운 기술을 제시하는 선도 기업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한성산기의 펌프 기술에 대한 역사는 곧 대한민국 펌프의 역사입니다. 한성산기의 주요 제품들은 전국의 양배수장을 비롯하여 산업 현장 및 각종 빌딩, 전국의 하수처리장 등 우리 생활의 다방면에서 긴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농업용수의 주요 설비인 양배수장에 적합한 수중펌프, 입축펌프, 양흡입 벌루트 펌프 및 게이트펌프, 수문 등은 대한민국 농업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집트 전시회 출품, 인도네시아 양배수장 펌프 수출, 러시아 수출 상담 등 세계 시장에서도 한성산기의 기술력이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부의 핵심 설비 역할뿐만 아니라 장마와 홍수 같은 천재지변을 대비하는 기능을 갖춘 재난 대비 설비로서 국민의 안전과 재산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국내 최대 구경을 제조할 수 있는 기술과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탄소 복합재 라이너링이 적용된 신개발 제품으로 방재 신기술 지정서 획득 및 성능 인증 획득을 시작으로 기존 펌프와 차별화된 성능과 무급수 구동 적용 기술은 고객이 직접 테스트 및 점검을 할 수 있는 큰 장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청동 재질의 라이너링보다 내구성을 강화한 탄소 라이너링은 반영구적 제품으로 열과 마모성에 강하며 라이너링과 하우징의 간극을 최소화하여 펌프의 트립 발생을 해소하고 제품의 수명을 연장해주는 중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HANSUNG산기는 펌프에 대한 성능 인증 및 신기술 인증 획득을 시작으로 더 많은 연구 개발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탄소를 적용한 라이너링을 기반으로 펌프의 주요 부품까지 탄소를 적용하여 내구성 및 효율을 더욱 강화한 고성능 펌프를 갖추고자 끊임없이 노력하며 탄소를 적용한 펌프가 산업 현장에서 더욱 경쟁력 있고 신뢰성 있는 제품이 되도록 신규 제품 개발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창사 이래 한성산기는 초심을 잃지 않고 번드레한 허상이 아니라 늘 최상의 기술력을 갖춘 제품들을 개발하기 위해 아낌없이 노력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력에 대한 자부심을 바탕으로 지금도 산업 현장 곳곳에서 이제 한성산기의 제품들은 그 진가를 아낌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신뢰와 만족을 최우선으로 여기는 HANSUNG산기는 품질에 대한 끝없는 열정과 자부심으로 완벽한 제품을 만들고자 최고의 기술력으로 고객이 원하는 제품을 설계 단계부터 철저하고 체계적인 검사를 실시하며 국내 최대 규모인 삼만 톤급 자체 시험장을 구비하여 완벽한 시험 절차를 거친 후에 고객에게 인도가 되며 정기적인 성능 테스트와 적기 납품, 납품 후에도 정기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신뢰가 가장 큰 성장 원동력임을 잘 알기에 기술과 품질은 언제나 고객을 향합니다. HANSUNG산기는 케이에스 인증, 성능 인증, 신기술 인증, 각종 특허증 및 벤처기업 마크 등을 획득하여 우리나라 최상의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을 제작, 생산해 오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무역협회 이천구 년 일백만 불 수출의 탑 수상, 이천십삼 년 전라북도 전략산업 선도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산업기계 분야의 고속 성장과 함께 탁월한 경영 성과를 이룩해왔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편리하고 행복한 삶을 원합니다. 고객의 그러한 마음을 알기 때문에 고객 무한 감동을 향한 한성산기의 노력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될 텐데요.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테크놀로지와 또 스마트 라이프 속에서 한성산기는 혁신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모두가 행복하고 또 모두가 편리한 내일을 만들기 위해서 꾸준히 도전하겠습니다.
항상 고객에게 신뢰받는 기업, 감동을 주는 기업이 되겠다고 다짐한 지 어언 이십 년, 그 초심을 간직한 채 언제나 고객의 격려와 충고를 겸허히 받아들여온 유한회사 한성산기는 열정과 기술, 신뢰를 바탕으로 대한민국 산업기계의 일 등 기업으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